안녕하세요, 막입니다. 안녕하세요. 동사가 명사로 쓰인다고요? 이게 뭔 말이야? 하시는 분들 끝까지 봐주세요. 동사가 명사로 쓰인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이건 영어에서만 있는 일일까요? 그런 건 아니고 모든 언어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다만 그렇게까지 생각하지 않을 뿐입니다. 그냥 쓰는 거예요. 우선 동사가 명사로 쓰인다라는 얘기를 알기 위해선 품사를 좀 알고 있어야겠죠. 근데 지금 품사를 다 설명하기엔 조금 시간이 그렇습니다. 생각보다 길거든요. 동사니 명사니 난 잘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 위에 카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동사, 명사 간단히는 알고 넘어가야지 이해는 되겠죠. 동사는 서술어 역할을 하는 단어들입니다. 예를 들어 말하다, 달리다 이런 애들. 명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단어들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명사니 동사니 주어니 목적어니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카드 눌러주세요. 자, 그럼 돌아와서 동사가 명사처럼 쓰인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서술어 역할하는 동사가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냥 갖다 쓰면 안 되겠죠? 제가 동사 하나를 드리죠. 보다, watch. 보다라는 동사를 명사처럼 바꾸면 이렇게 됩니다. 보는 것 혹은 보기. 이게 왜 명사처럼 바뀐 거냐면요. 명사 역할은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바꿔야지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간단한 예시로 주어는 은는 이가가 붙어있는 명사라 그랬죠. 그럼 한번 보죠. 보다는 과 보는 것은 뭐가 더 자연스럽죠? 보는 것은 이게 더 자연스럽죠. 아, 은는 이가가 붙어서 주어가 됐으니 이게 명사가 됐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별거 아니죠. 자, 그렇다면 영어에선 동사를 명사로 어떻게 바꿀까요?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동사 원래 모양 앞에 to라는 아이를 쓰는 겁니다. 두 번째, 동사 원래 모양 뒤에 ing를 붙이는 겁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가 동사를 명사로 바꾸는 방법입니다.
아, 근데 무슨 말인지는 이해가 되는데요. 뭐 그래서요. 뭐 어쩌라고요.
아, 네. <laughs> 그쵸. 이렇게 동사를 명사로 바꾸는 방법을 알게 되면 여러분들의 문장이 훨씬 더 다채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영작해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해해가는 게 최고죠. 빠르게 영작 하나 해보죠. 영화를 보는 것은 재미있다. 자, 우선 한번 만들어보죠. 이 문장에서 주어는 보는 것은, 이게 주어입니다. 방금 배웠으니까 보는 것, 이거 쓰는 방법, watch라는 동사 원형 앞에 to를 쓰는 방법으로 하죠. 다음 동사, 여기서 동사는 재미있다 이겁니다. 근데 우리 재미있다라는 동사는 없어요. 재미있는 이란 형용사는 있죠. Fun. 자, 그렇다면 재미있다를 만들기 위해선 형용사랑 친한 동사 be 동사를 쓰도록 하죠. Be fun. 잠깐만요. 근데 여기 뭐 하나 더 보이는데요. 영화를. 이거 목적어잖아요. 이미 be동사 뒤에 fun이라는 보어를 썼는데 목적어요? 얜 어디다 써야 되죠? 당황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예전에 제가 알려드렸던 주어 찾는 방법, 목적어 찾는 방법, 요것만 가지고는 주어와 목적어를 찾을 수 없게 되신 거예요. 여러분들의 난이도가 조금 올라갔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좀 더 높은 난이도의 주어 찾는 방법, 목적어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지요. 자, 첫 번째 주어 찾는 방법 1. 동사를 찾는다. 문장의 동사가 재미있다 이 부분입니다. 두 번째, 자문한다. 동사를 읽어보고 뭐가, 누가 라고 한번 물어보세요. 거기에 대한 대답이 주어입니다. 이 문장에서 재미있다, 얘가 동사죠. 재미있다, 재미있다, 뭐가? 라고 물어봤을 때 대답할 수 있는 건 영화를 보는 것은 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 문장의 주어는 영화를 보는 것은. 여지껏 우리는 주어는 명사라는 단어만 될 수 있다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부터 이 덩어리가 주어가 될 수도 있구나 라는 걸 배웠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 덩어리가 바로 주어입니다. 한마디로 명사 역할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주어 찾는 방법도 배웠으니까 목적어 찾는 방법도 배우죠. 목적어 찾는 방법도 똑같이 첫 번째는 동사를 찾아봅니다. 재미있다, 재미있다, 재미있다. 자문해야겠죠? 뭐를, 누구를, 재미있다, 뭐를. 질문 자체가 좀, 네, 이 문장의 목적어는 없습니다. 자, 그럼 저 영화를 얘는 뭘까요? 자, 우선 한번 만들어 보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영화를 보는 것은 이게 다 주어라 그랬어요. 그렇다면 얘를 다 해결한 다음에 동사로 넘어가 주셔야 돼요. 영화를 보는 것은 뭐부터 써야 될까요? 우리 절대 까먹지 말아야 되는 게 있습니다. 문장 만드는 순서. 주어, 동사, 목적어 혹은 보어, 그리고 나머지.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가장 기본적인 영어의 순서이기 때문입니다. 보는 것, 보다 라는 동사에서 왔죠. 동사에서 왔다는 얘기는 동사의 성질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동사의 성질, 한마디로 목적어나 보어를 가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영화를 얘 목적어잖아. 그럼 누구 목적어겠어요? 보는 것, 얘의 목적어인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써야 될까요? 주어, 동사, 목적어 혹은 보어 이 순서대로 써야 되니까 주어는 없으니까 넘기고 동사, 보다, 보는 것 얘가 있으니까 얘를 쓰고 그 다음 목적어, 영화를 있으니까 movies라고 쓰면 됩니다. 영화를 보는 것은 이걸 쓰기 위해선 이렇게 써야겠네요.
To watch movies 혹은 watching movies. 둘 중 뭘 써도 상관없습니다. 다음 주어를 썼으니 동사를 쓰면 되겠죠. 재미있다 이거 쓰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is fun. To watch movies is fun. 잠깐 스톱! 비동사 앞에 있는 단어가 movies인데 is가 뭐야? are를 써야지 이 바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문장의 진정한 주어가 movies일까요? 영화를 보는 것은 은는 이가가 붙어있는 명사, 얘가 주어라 그랬죠. 자, 그렇다면 진짜 찐 주어는 보는 것은 얘가 주어입니다. 자, 보는 것, 이걸 우리가 셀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셀 수 없죠. 이런 동사가 명사된 아이들은 셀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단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is. To watch movies is fun 혹은 watching movies is fun 둘 다 가능합니다. 내용상 전혀 다른 부분이 없습니다. 아, 이 아이들의 문법적 이름이 궁금하시다고요? 여러분들 이미 눈치채고 있지 않으셨나요? 맞습니다. to가 붙어있는 아이를 to 부정사, ing가 붙어있는 아이를 동명사 라고 합니다. to부정사, 동명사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할 게 너무 많아요. 먼저 맛보기로 동사가 명사된 아이들부터 소개해드렸습니다. 느낌 오시나요? 네, 동사가 형용사도 되고 동사가 부사 역할도 합니다. 여러분들 그거 알고 계셨나요? 명사가 할 수 있는 역할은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입니다. 자, 그렇다면 to부정사, 동명사 역시 마찬가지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주어랑 보어 같은 경우에는 to부정사를 쓰든 동명사를 쓰든 관계가 없습니다. 그냥 막 갖다 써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 to부정사나 동명사를 목적어로 쓸 때는 조금 문제가 생깁니다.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요. 목적어는 동사 뒤에 쓰이죠. 그런데 이 동사들이 조금 텃세 부립니다. 동사에 따라서 나는 to부정사랑 좀 친하게 놀래, 혹은 나는 동명사랑 좀 친하게 놀래, 뭐 요런 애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동사가 자기랑 친한 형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동사가 목적어를 to부정사로 쓸지 동명사로 쓸지를 결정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문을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 나는 영화 보기를 원한다. I want to watch a movie. 여기에서 want라는 동사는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고 싶어하는 동사예요. 예를 들어 I want to watch a movie. 요건 가능하지만 I want watching a movie 이거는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이 want라는 동사가 to부정사만 목적어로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동명사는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동사는 to부정사를 원해, 이 동사는 동명사를 원해 하고 다 외워야 되는 걸까요? 어떤 특별한 규칙이 있는 건 아닐까요? 규칙이 있을 것 같죠? 불행하게도 규칙 따윈 없습니다. 그냥 외워! 네, 그냥 외워야 됩니다.
정말인가요? 정말 규칙 따윈 없는 건가요?
근데 사실 이게 있기는 한데요. 정확한 기준이라고 말하기엔 조금 애매합니다. 이유는 이 기준에 맞춰서 얘기하다 보면 좀 아닌 것 같은 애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기초일 때는 외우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시험을 보기 위해서 영어를 배우는 게 아니라면 굳이 이거를 죽어라 외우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이야기하다 보면 입에 저절로 달라붙게 됩니다.
그래도 규칙이 좀 뭔지 알고 싶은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to부정사는 미래지향적인 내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동명사는 현재에 관한 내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조금 애매하죠. 예를 들어 I want to watch a movie는 나는 영화 보기를 원한다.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미래에 관한 얘기이기 때문에 to부정사를 쓴 거고요. 만약에 동명사 같은 경우에는 I enjoy watching movies. 나는 즐긴다 영화 보기를. 영화를 보는 걸 즐긴다는 얘기는 평소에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게 정확한 기준이라고 말씀드리기엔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우선은 우리는 기초니까 단어 몇 개만 좀 외우면 됩니다. 자, 그럼 어떤 동사들이 있는지 좀 보도록 할게요. 우선 to부정사를 목적으로 받는 동사들입니다. Want, need, wish, hope, decide, plan, expect, offer, promise, refuse. 이런 애들은 to부정사를 받는 친구들이죠. 다음 동명사를 목적으로 받는 동사들은요. Enjoy, stop, finish, mind, suggest, practice. 이런 애들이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텃세를 부리는 동사들이 있는가 하면 아, 나는 관대해. 다 받아줄 수 있어. 누가 와도 다 좋아. 이런 동사들 like, love, prefer 이런 애들은 뒤에 동명사든 to부정사든 막 쓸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동사도 그렇지만 싫어하는 동사도 그렇습니다. Hate. 그리고 시작할 때는 누구나 다 받아줄 수 있죠. Start, begin. 그리고 처음에 올라탔다면 계속 가야죠. Continue. 이런 동사들은 뒤에 to부정사든 동명사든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동사가 명사된 거, to부정사나 동명사, 주어나 보어 같은 경우에는 막 갖다 써도 괜찮지만 목적어는 동사에 의해서 결정된다라는 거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동사는 좀 외워주셔야 됩니다. 기초 문법에 나오는 동사 정도만 알고 계셔도 일상생활에서 대화하기에 큰 무리는 절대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좀 얘기하다가 좀 틀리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영어를 외국어로 배우는 외국인입니다. 원어민이 아닙니다. 그러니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아주세요. 오늘 배우실 건요, 형용사예요. 근데 조금 특별한 형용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동사가 형용사 되는 마법입니다. 형용사라고 하면요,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죠. 예쁜 가방, 화창한 날씨, 자, 이런 예쁜이나 화창한이란 형용사가 뒤에 있는 가방이나 날씨 같은 명사를 꾸며줍니다. 그런데 이런 형용사도 있어요. 집에 갈 시간, 빵을 살 돈. 느낌이 오시나요?
예, 맞습니다. 바로 동사를 형용사로 바꾼 거죠. 뭐뭐 할, 이렇게요. 자, 그럼 어떻게 만들까요? 만드는 방법이야 아주 간단합니다. 동사 앞에다가 to만 써주시면 됩니다. 끝이에요. 한번 예시를 보도록 하죠. 빵을 살 돈. 여기서 잠깐! 한국어와 영어의 차이점, 바로 주인공의 등장이죠. 지금 보이시는 빵을 살 돈. 여기서 주인공은 돈이죠. 꾸밈을 받고 있는 명사가 주인공이에요. 한국어 같은 경우에는 꾸밈을 받는 명사, 한마디로 주인공이 나중에 나와요. 꾸며주는 애가 앞에서 잘 꾸며주고 마지막에 주인공이 짠 하고 나타나는 형태입니다. 그런데 이게 영어에서는 반대예요. 영어는 주인공이 짠 하고 나타나고 그 다음 꾸며주는 말들이 뒤에 붙어요. 한국어에선 주인공이 마지막에 등장, 영어에선 주인공이 먼저 등장. 자, 그렇다면 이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빵을 살 돈. 영어에선 주인공이 먼저 나온다고 했으니까 돈, 요거 먼저 쓰도록 하죠. Money. 자, 그렇다면 빵을과 살 둘 중 뭘 먼저 써야 될까요? 살, 이걸 먼저 써주셔야 합니다. 이유는 주인공과 가까이 있기 때문입니다. 살, 사다 라는 동사 알고 계시죠? Buy, 요거 써주시는 거예요. 근데 buy를 그냥 쓰게 되면 동사로 쓰는 거죠. 이거를 형용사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동사 앞에다가 to만 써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남아있는 빵을 요것만 써주시면 돼요. Money to buy bread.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동사로 형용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걸 이용해서 문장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나는 빵을 살 돈을 가지고 있다. 제일 먼저 써야 되는 건 주어, 나는, I, 동사, 가지고 있다, have, 그 다음 목적어가, 잠깐만. 자, 여기서 목적어가 뭐죠? 을를 붙어 있는 게 목적어라 그랬죠? 근데 지금 보면은 꼭 목적어가 두 개 있는 것처럼 보여요. 빵을과 돈을. 자, 그럼 여기서 누가 목적어일까요? 우리 더 이상 을를 붙어 있는 애만 보면 안 된다고. 또 다른 목적어 찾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동사를 확인하고 스스로에게 뭐를 이라고 물어보면 목적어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동사 한번 찾아볼까요? 가지고 있다. 이제 물어보죠. 뭐를? 돈을. 이게 이 문장의 목적어인 거예요. I have money to buy bread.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집에 갈 시간 요건 어떻게 만들까요? Time to go home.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지난 시간에 동사로 명사랑 형용사 만드는 거 배워봤죠? 하나가 남았습니다. 바로 부사! 네, 그렇습니다. 동사로 부사도 만들 수 있습니다. 빠밤! <laughs> 자, 여기서 품사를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부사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부사는 문장의 주된 역할을 할 수 없지만 문장을 조금 더 살을 더 붙일 수 있게 만들어주는 품사입니다. 부사가 하는 역할은 동사도 꾸밀 수 있고 형용사도 꾸밀 수 있고 부사도 꾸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장 전체를 꾸미기도 하죠. 품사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신다면 꼭 품사부터 시작해 주셔야 돼요. 이쪽에 카드 올려놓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서 동사로 부사 만드는 방법 배워보도록 하죠. 네, 여러분들 눈치채고 있으셨죠? 동사로 부사 만드는 방법은 그냥 동사 앞에다가 to를 쓰면 됩니다. <laughs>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다 똑같이 생겼으면 어떻게 구분해? 여러분들 근데 우리 영장로잖아요. 우선은 만들어보고 구분하는 건 나중에 고민하도록 하죠. 좀 무책임해 보이죠? 근데 저 믿고 조금만 나중으로 미루도록 하죠. 자, 그렇다면 동사로 부사 만들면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이렇게 해석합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네, 물론 이거 말고도 해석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뭐뭐 하기 위해서 요거 먼저 알고 넘어갈게요. 나머지 애들은 나중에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꺼번에 너무 많은 거 알려드리면 또 이제 알죠? 제가 그 느낌 알거든요. 갑자기 막 하기 짠해 뭐 이런 느낌? 네, 우선 이것만 알고 있어도 어느 정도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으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 요거 하나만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주의해 주세요. 뭐뭐 하기 위해서랑 뭐뭐를 위해서랑 조금 다릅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는 동사로 만든 거고요. 뭐뭐를 위해서는 명사 앞에다가 전치사만 쓴 상태입니다. For 헷갈리면 안 됩니다. 영작해보면서 뭐뭐 하기 위해서와 뭐뭐를 위해서 어떻게 다르게 쓰는지 그거 한번 좀 보도록 하죠. 자, 영작 타임. 나는 그녀를 만나기 위해서 달렸어. 요거랑 나는 그녀를 위해서 달렸어. 이렇게 두 가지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주어 동사는 똑같으니까 그냥 써 보도록 하죠. 주어 나는 I, 달렸다, run의 과거 형태 ran 써주시면 됩니다. I ran. 여기까지는 똑같네요. 다른 부분이 그녀를 만나기 위해서와 그녀를 위해 이 부분만 좀 다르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우선은 그녀를 만나기 위해서니까 동사와 to를 이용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네요. 그럼 어떻게? 만나다는 meet니까 meet 앞에다가 to만 써주시면 됩니다. To meet. 그리고 그녀를 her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I ran to meet her 이런 식으로요. 요거랑 그녀를 위해서 for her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뭐뭐를 하기 위해서와 뭐뭐를 위해서가 조금 다르게 쓰인다라는 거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동사 앞에는 to, 명사 앞에는 for 혼동하지 말아주세요.
자, 지금까지 동사로 명사, 형용사, 부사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근데 지금 배운 게 전부는 아닌데요. 좀 더 있긴 해요. 근데 이거를 아주 기본으로 뼈대로 생각해 주시고 충분히 잘 활용할 수 있을 때까지 이해해 주시고 많이 많이 써보신 다음에요. 앞으로 알려드리는 거 조금씩 조금씩 살을 붙인다 생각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배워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만 듣는 거 가지고는 조금 부족하니까 우리 영작하면서 복습해 보도록 하죠. 예습보단 복습, 막 영작에서 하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막이었고요. 어려운 것이 아니라 익숙하지 않을 뿐입니다. 익숙해지는 방법은 자주 접하는 것 뿐입니다.